자, 우리가 인공지능으로 이런 이미지를 처리할 때 보면은 만약에 이런 사진이 있다. 그러면 이 사진을 뭐 칼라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안경을 씌우거나 이런 것들은 뭐 포토샵 같은 걸로도 좀 가능할 수 있죠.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이 사진이 있으면 이 사진을 가지고 옆모습을 한번 만들어 봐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에서의 문제점이 그림을 새로 그리는 거다 보니까 원래 인물이 왜곡돼서, 그러니까 일관성이 결여됐다 이렇게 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상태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본이 있으면 챗GPT로 옆모습을 그려달라 이렇게 한 거거든요. 지금 보기에 이 사진의 스타일이나 이런 거는 유사하고 뭐 거의 똑같다고도 할 수 있지만 인물이 뭐 같은 인물이다, 뭐 이렇게 물론 이제 보는 사람의 눈에 따라서는 다를 수 있겠지만 뭐 그렇게 평가하기가 좀 쉽지가 않겠죠. 근데 이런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이미지를 처리하다 보면 색깔을 입히거나 스타일을 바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래 있던 이미지를 완전히 다르게 새로 그려서 서로 연결성이 부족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문제점들이 좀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면은 그 원본이 있고요. 제일 왼쪽에 이제 윤동주 시인의 얼굴이 사진이 있고 그거를 여러 가지 인공지능에서 그 피규어 형태로 수정해봐라 라고 명령어를 주면은 보면은 얼굴이 다 다르죠. 그러니까 비슷한 것도 있는데 이게 뭔지는 이제 나중에 뒤쪽에 가면 우리가 그 어떤 걸로 작업을 했는지 그거는 이제 뒤쪽에 가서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할 때 아무튼 가장 큰 문제는 일관성이 없다. 그러니까 인물이 얼굴이 달라지거나 배경이 달라지거나 원본의 여러 가지 특성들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라는 문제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인공지능 서비스들이 이런 점들을 개선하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 중에 요즘에 또 많이 좋아졌다고 평가받는 게 이제 인공지능 그 제미나이가 있죠. 제미니라고도 하고 제미나이라고도 하는 게 있는데 요게 테스트 버전으로 이미지 editing 기능이 계속 유출이 되어 있다가 공식적으로 이 새로운 이미지 editing 기능이 출시가 됐다라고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아마 그 Gemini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제 요런 안내 메시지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런 것들이 그 일관성을 유지하는 게 크게 좋아졌다라고 소문이 많이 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는데, 제가 이전에 그 중국 알리바바에서 만든 그 Qwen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모델이 있잖아요. 여기 홈페이지에도 똑같이 이미지 편집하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샘플을 만들었습니다라고 해서 보여준 걸 가지고 한번 이렇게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데이터로 제미나이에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뭐 구식 사진 복원 이런 프롬프트들은 그 Qwen 사이트에서 자기네들이 만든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제시한 자기네 원본을 자기네가 수정한 게 가운데 있는 것이고요. 제일 오른쪽에는 이 Gemini로 만든 사진입니다. 그 프롬프트는 Qwen에서 지정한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넣습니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얼굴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사진도 이제 옛날 사진 같은 거 보여주면 복원하기 위한 그 제너럴한 프롬프트인 거죠. 이거는 이제 인물은 없지만, 그래서 아무튼 보면은 자기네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변형을 해준다 하는 것이고, 자, 요번에 새로 나온 Gemini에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같은 사진에 색감을 좀 다르게 입힌 듯한 느낌도 나지만 자세히 보면은 어딘가 조금 다르기도 합니다. 자, 다시 그려줍니다. 근데 요거를 제가 그 챗GPT에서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챗GPT에서도 프롬프트를 똑같은 게 줘가지고요. 그래서 해봤더니 이 제일 오른쪽과 같은 형태로 그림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요거 4개를 원본을 포함해서 4개를 한번 동시에 한번 봐보죠. 이렇게 봐보면은 여기 이제 중국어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뭐 그대로 잘 구현이 된 것 같고, 그 상세하게 보면은 좀 다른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데 이제 대충 보면은 여기서 어느 게 더 좋은가 이런 거는 아마 사람들한테 테스트를 해보면은 뭐 결정이 되겠죠. 이게 잘 보면은 요런 이게 창문 모양이라든지 요런 게 좀 다르죠. 요런 거. 요거와 요거는 비슷하고 요거는 똑같은데 얘는 다시 그립니다. 그러니까 챗GPT는 이렇게 다시 그리는 경향이 좀 강합니다. 이 부분도 조금 약간 다르게 보이죠. 이렇게 요 부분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선 같은 것도 더 섬세하게 더 이런 게 있지 않겠느냐 해서 자기가 상상을 해서 더 그려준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원본을 어떤 스타일링을 다시 줘서 새롭게 색칠만 다시 한 게 아니라 이거 완전히 다시 그리게 됩니다. 요거 세 개를 해보게 되면 요게 이제 속도가 가장 빠르지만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지고요. 챗GPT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그 Gemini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빠르게 형성이 되는 편입니다. 이것도 파일 다운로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하면 그 고화질의 원본 이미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강아지 사진이 있어요. 그러면 얘를 오른쪽을 향해 그 Qwen에서 자기네 프롬프트를 이렇게 적어놨어요. 한국어로. 오른쪽을 향하게 그려라 그랬더니 진짜로 오른쪽으로, 개 입장에서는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렸죠. 근데 이제 화질이 좀 떨어지고, Gemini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으로 얼굴을 돌린 형태로 보여줍니다. 뒤에 배경이 일관성이 아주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게 다른 거는 느낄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챗GPT에서 한번 보게 되면 챗GPT도 요 강아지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요렇게 쳐다보게 그려놨고, 요거를 4개를 다 똑같이 확인해 보게 되면 Gemini만 다른 방향을 보고 있고 ChatGPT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여기 이런 거는 없죠. 여기에는 없죠. 원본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자기가 창작해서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폭도 좀 다르고 뭔가 좀 다르긴 다릅니다. 완전히 똑같진 않아요. 근데 요 세 개는 기본적으로 원본을 잘 배경 같은 걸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같은 강아지인 건 같아요. 강아지들을 구별하는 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쉽진 않으니까. 그 다음에 이건 원본 사진이 이제 펭귄이 여러 있는데 펭귄 앞에 이런 글자가 들어있는 팻말을 만들어 봐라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도 요 세 가지를 보게 되면 Qwen은 이렇게 그렸고 Gemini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뒤에 있는 펭귄들이 똑같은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일관성이 유지가 됐느냐 안 됐느냐를 보는 건데 챗GPT인 경우에는 이쪽 왼쪽에 있는 펭귄 앞에 팻말을 그렸습니다. 요거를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여기서도 좀 달라진 거는 그 Gemini 같은 경우에는 이 파도를 보면 확실히 다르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복사에다가 요 부분만 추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히 다시 그렸던 겁니다. 다시 그릴 때 원본하고 똑같이 그렸느냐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 세 개 중에 어느 게 낫냐 이거를 사람들한테 테스트를 해보면 선택하는 게 다 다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그 Qwen에 있는 건데 요 이미지가 있으면은 사람 얼굴이 똑같이 나오느냐를 보는 거예요. 이게 일관성이 유지가 됐다 이거를 평가하는 것이고 배경을 싹 바꾸면서 사람을 바꿨고 여기는 이제 그림자도 잘 넣어줬죠. 여기는 뭐 그림자가 없는 날이니까 그림자가 없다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챗GPT에서 보게 되면 여기도 얼굴은 제가 얼핏 봤을 때는 똑같이 이 얼굴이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잘 바뀌었고 이런 가방들도 그대로 따라와서 잘 된 것 같습니다. 요거를 또 한 번에 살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좀 배경이 이 전경하고 요 메인 캐릭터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를 보는 게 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합성한 것 같은 티가 안 나게 그러면 이런 것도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것도 이제 Qwen에 있는 건데 이런 원본 사진에서 옷만 바꾸는 거예요. 옷만 바꿀 때 많은 그 생성형 인공지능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얼굴도 살짝살짝 바뀌든지 아예 그냥 완전히 바뀌든지 뭐 그렇거든요. 그러면 Qwen도 이렇게 바뀌었고 연청색 셔츠라고 하는 게 굉장히 뭐 광범위하겠죠. 그러니까 얘는 뭐 주머니가 있고 없고 색깔도 좀 이건 약간 진하긴 한데 이것도 진짜 청색보다는 좀 연하니까 연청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를 그 챗GPT에서 보면은 챗GPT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손가락 모양이라든지 얼굴이 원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원본의 얼굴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뭔가 배경이나 옷 같은 거를 바꾸게 되면 그 마케팅을 한다든지 디자인을 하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겠죠. 이게 정밀하게 바꿀 수만 있다면. 그 기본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생성형 인공지능에서는 얼굴들이 일관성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를 다 확인해 보게 되면 요 배경 같은 것도 잘 보시면은 아주 미세하게 정말 이게 숨은 그림 찾기, 뭐 틀린 그림 찾기 하듯이 찾으면은 약간 다른 점을 찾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전체적으로는 그대로 일관성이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일단 그냥 그림인데요. 요거는 이제 Qwen에서 만든 거니까 요런 글자가 이렇게 바뀌면서 캐릭터의 동작이나 위치가 바뀌면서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를 보는 게 일관성에서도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Qwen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바꿔줬고 같은 프롬프트에 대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Gemini에서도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프롬프트를 충실히 잘 반영한 것 같고요. 그 다음 ChatGPT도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바꿔줬는데 이 글자나 이 로고도 그대로 잘 따라갑니다. 그래서 뭐 특정 로고를 가지고 있는 제품을 여러 각도에서 새롭게 촬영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이런 기능을 잘 이용하면 굉장히 빠르고 쉽게 여러 가지 그 제품 사진 같은 거, 프로필 사진 같은 거 이런 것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이거를 다 비교해 보면 여기 캐릭터의 머리 모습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얼굴 표정 이런 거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일관성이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옷 모양, 이런 로고, 글자. 자, 이런 게 이제 Qwen에 나와 있는 거고, 그러면은 자, 실제로 제가 몇 가지 샘플을 이용해서 직접 해본 것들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게 아인슈타인 얼굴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안경을 씌워봐라 한 게 Qwen하고 Gemini를 제가 비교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흑백 사진을 칼라로 만들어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모자를 씌우고 푸른색 모자를 씌우고 거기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한국어를 집어넣게 해봐라 라고 한 건데, 이렇게 해보면은 이 Qwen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봐도 아인슈타인 같은 느낌은 나지만 얼굴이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Qwen은 아까 테스트에서는 꽤 잘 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그대로 쓸 수 없을 정도로 얼굴이 좀 많이 달라졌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Gemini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그대로 잘 유지가 됐습니다. 이런 게 어려운 건데 굉장히 잘 되고, 제가 Gemini를 했을 때에는 이 안경을 씌워줘라 그랬더니 그럼 어떤 안경을 씌워줄까? 그래서 안경의 예를 몇 개 보여주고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인터랙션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요게 안 돼요. 요게.
물론 이제 몇 번 하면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직 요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요 글자 표현도 요것도 대한민국이라고 우리가 보면 읽을 수는 있는데 글자를 읽기가 뭐 I자도 아니고 좀 이상하긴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모자가 씌워져 있는 거고 이건 모자를 위에다가 스티커로 붙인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럼 이거를 챗GPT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챗GPT도 이렇게 얼굴이 그대로 같은 사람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색감이 좀 다르니까 이거는 색칠하는 스타일이 좀 다를 수 있는 것이고 모자도 이거는 너무 크죠. 근데 이 글자는 잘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모자가 어울리진 않네요. 이걸 하나씩 보게 되면 Qwen하고 Gemini하고 ChatGPT를 보게 되면 이 중에 어떤 게 제일 나으냐. 이거 두 개는 안경 스타일도 똑같네요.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안경 스타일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칼라로 만드는 거. 이것도 색감이 뭐 이것도 괜찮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옷 색깔은 잘 안 해준 것 같긴 한데 요게 사진관에서 찍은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나긴 하고 이거는 좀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칼라는 이쁜데 얼굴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옷 모양도 완전히 다르죠. 이거는 새로 생성해서 그렇습니다. 나 모자를 쓴 것 같은 경우에는 얘는 모자를 눌러 써서 위쪽 머리가 안 나오죠. 근데 얘는 이거는 그냥 이 그림 위에다가 모자 그림을 그냥 덮어 씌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어울리지 않죠. 그러니까 생성형인 경우에는 이렇게 다시 다 그려줘야 되는데 얘는 그냥 덮어버렸기 때문에 이 사진은 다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글자가 조금 애매하고 이건 뭐 전혀 이렇게 맞는 글자가 아니고 여기는 글자가 뭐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한국어처럼 한글처럼 나오긴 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얼굴을 제가 이거 칼라로 하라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뭐 알아서 칼라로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미지 편집기마다 특성이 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어느 하나만 계속 쓰겠다 하는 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또 하나 보게 되면 이런 풍경 사진이 있어요. 이게 원본이면은 이거를 겨울 풍경으로 바꾸라 그러면은 Qwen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바꿨어요. 여기 있던 이제 바위들, 돌들이 없어졌고 여기는 있고 그 다음에 다 하얀색인데 얘만 푸릇푸릇하게 되어 있으니까 약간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요. 이걸 챗GPT에서 보면 챗GPT에서는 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있는 돌덩이가 바위가 뭐 다 표현이 되어 있고 요 위에 있는 산도 원본하고 비슷하죠. 요거를 전체적으로 다 같이 살펴보면 이런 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물에 비친 반사된 모습 이런 것들도 그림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일관성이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두 사람의 얼굴을 주고 한 화면에서 같이 있게끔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런 것들도 이 그림을 갖다가 뭐 이렇게 연장을 시키는 게 아니라 이 그림의 모습을, 이 인물의 모습을 그대로 따서 다른 자세, 다른 포즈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게 핵심이겠죠. 요거는 이런 거를 원래 잘하는 인공지능 모델은 Flux라는 게 있고 그중에 Flux Kontext 모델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사용하면 요게 유지가 되는데요. 여기 비슷하죠. 여기에도 옵션에서 이런 creativity, 그러니까 나름대로 너 맘대로 해봐라 하는 거를 1로 주면, 100%로 주면은 요거를 갖다다가 이렇게 잘 붙여주고 0.85나 0.7을 하게 되면 원본을 굉장히 충실하게, 그러니까 자기의 창의성이 없어지는 거죠. 인공지능의 창의성이 제로가 되면 원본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고, 요게 이 정도 되는 것이고요. 1 정도 되면 얼굴은 그대로 가면서 뒷 배경을 나름대로 자기가 인공지능이 창의력을 발휘해서 생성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자, Qwen하고 그 Gemini에서 똑같이 해봤더니 Qwen 같은 경우는 얼굴이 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좀 다르죠. 그 서양식 얼굴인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은 또 얼굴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앨런 튜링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좀 비슷한데 그 윤동주 시인의 얼굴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거를 챗GPT에서 해보면 얼굴이 좀 조금 다르지만 그나마 좀 비슷하고, 요 둘이 딱 붙어 있는 것처럼 새롭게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나란히 비교해 보면 자, 요런 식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내가 제시한 원본의 얼굴을 그대로 묘사를 하느냐 하는 것들이 핵심인 거고, 아무튼 Gemini에서도 이번에 새로 나온 기능으로 이런 기능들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요 사진을 놓고 제가 뭘 하냐 그러면 이거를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하죠. 피규어로 만들어 달라 그랬거든요. 전신 피규어로. 그러니까 사진은 딱 요거밖에 없어요. 얼굴 사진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정면을 주시하고 있는 그런 피규어를 만들어 달라 그랬거든요. 그럼 요 두 개가 피규어를 만들어 줬죠. 근데 얼굴이 완전 다르고 여기는 좀 비슷한데 깔끔하게 피규어처럼 그려 있어요. 이거를 챗GPT에서 했더니 약간 피규어 스타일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거는 이렇게 피규어를 만들면 정말 잘 만든 거죠. 실물처럼 만들었으니까 이 느낌은. 근데 얼굴이 좀 다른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이제 만들어준 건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얼굴 비교를 해보면 쪽이 Gemini가 제일 비슷하긴 한데 정면을 응시하고 있지는 않고, 여기도 정면을 응시하는데 얼굴이 좀 분위기 같은 거는 비슷하지만 뭐 똑같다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이걸 피규어라고 하기는 좀 너무 정밀하죠. 요렇게 약간 인형 같은, 깎아낸 인형 같은 느낌이 요쪽에 납니다. 근데 여기는 얼굴이 완전히 다르고 이 이미지의 화질이 좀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처음에 정면에 있는 사람 모습이 있으면 그거를 옆모습으로 바꾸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제 챗GPT 가지고 했는데 이것도 한번 Gemini로 해보면은 Gemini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이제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뭐 다른 사람, 이 인물도 다른 사람처럼 보이고 다른 사람처럼 보이는데 Gemini 같은 경우에도 옆모습으로 돌려서 보여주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그 Gemini의 이미지 편집 기능을 한번 간략하게 확인을 해봤습니다.